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젠장! 나의 정체성은 수박이 아닌가. 왜 여름이 다가올수록 이렇게 제철 살이 오르는 거야. 젠장! 아, 나 담 맞다. 나 담 걸렸어. 아니 지금 일자로 일자로 이렇게 자세 잡은 상태에서 여기서 좀만 더 각도가 뒤로 가잖아. 뒤통수가. 뒤통수가 좀만 뒤로 가면 이제 아파. 아파요. 자다가 그냥 다 맞어. 뭐예요? 이럴 담 걸렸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 담 걸렸을 때 푸는 방법. 맛있는 걸 먹으면 나? <laughs> 되겠냐고! 담, 담 걸렸을 때 푸는 법. 아니 맨날 베고 자던 베개 하고 잔 건 잤는데 왜. 온찜질을 해주래. 온찜질, 열감 파스, 메시지. 지금 시간에 마사지 샵 가면은 이거 근데 그 건전 메시지 샵. 그런데 생각해보니 유월이네요. 야 벌써 유월이야? 말도 안 돼. 나이 먹기까지 벌써 여섯 달, 일곱 달밖에 안 남았다고? 퍽. 그렇지. 내일 선거, 선거도 이제 나 오픈런 갈라고 하면 되잖아. 저는 아 뭐야?
이틀 전에 딸기 뷔페 이야기했던 것 같은데 시간 빠르다. 내일 오픈런하고 간식비.
맛! 오픈런 여섯 시인데! <laughs> 오픈런이면 안 자겠다는 거냐고? 근데 안 잘 생각이 있었는데 담 걸려서 자긴 해야 될 것 같아. 뭐야!
메가커피 팥빙 젤라또 파르페가 알바들이 좋아하는 메뉴라던데 투표하고 먹어.
What the fuck? 아니 근데 메뉴 이름 폭력적인 거 봐라. 팥빙 젤라또 파르페? 팥빙 젤라 잠깐 젤라또 파르페도 이미 폭력적인데 팥빙 젤라또 파르페라. 이거 한국인들 못 참게 만드는 이 폭력적인 이름 뭐냐. 와 저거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 내가 팥도 좋아하거든. 근데 그냥 아이스크림 올라가는 게 그냥 팥빙 바닐라 이런 것도 아니고 젤라또? 젤라또라는 워딩을 쓰셨어. 맛있겠다. 안 돼! 안 돼! 날, 나 진짜 돼지가 되어버려. 팥빙 젤라또 파르페 물론 먹고는 싶다만 근데 지금 먹으면 그거 내일 먹으면 난 돼지가 되어버릴 거야. 나 지금 수박에서 진화한다. 메가 수박으로. 안 돼! 안 돼! 너무 칼로리가 높단 말이야.
그리고 먹고 싶은 거 못 먹는 돼지보다 먹고 싶은 거 먹는 돼지가 좋잖아.
그것도 맞긴 한데 하지만 이건 거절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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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로리가 높으니까. 맞아. 일본 가서 일본 가서 잔뜩 먹고 온 걸 기점으로 진짜 지금 큰일 나. 일본에서 먹방 찍었을 때 그때 입이 터졌나. 그때부터 정말 큰일 나.
사실 보스 찌워서 잡아먹으려는 거임.
와. 아님 위고비 맞아버리라고. 근데 오십 퍼센트 탈모라길래 아 가차 살짝 두려움. 아 오십 퍼센트 탈모. 하, 가차 하, 운 안 좋으면 이게 절반 확률로 걸리는 거 아니야? 밥 먹는 게 재미없어진대? 그럼 뭐 어떻게 살아? 그럼 무슨 낙으로 살아? 누가 먹는 걸 존다고 먹냐고. 뭐 사람 먹는 낙에 사는 존재가 아니라고? 먹는 낙에 살아서 지금 수많은 셰프님들과 미쉐린, 미쉐린 식당들이랑 어 블루리본 식당들이랑 맛집들이 생긴 거야. 저 모르는 소리 하네. 어 식탐, 식탐과 호기심과 그런 걸 가진 어 그분들이 계셔서 우리가 그걸 먹을 수 있는 거야. 얼마나 대단한 분이. 오천 원 감사합니다. 일일, 일일이 일일이 주말이어가지고 오늘 와르르 빠져나가는 이 퍼가요 뭐야? 건강보험, 산재보험, 고용보험 우르르 빠져나간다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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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 아, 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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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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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갑자기 무슨 퍼가용? 싸이월드 댓글 마냥 퍼가요 뭐냐고. 그래서 쉬고 싶어서 와르르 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와, 긴급 수금데이 삐용삐용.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고!
멈춰요.
아니라고! 얘들아 진정하라고. 멈춰! 아이 멈춰 얘들아. 요즘 경기도 안 좋은데. 그거 아껴놨다가 금을 어? 사야 돼. 아우 담. 아, 담 레전드. 아우! 아 뒤로 넘, 넘, 아, 넘길 수가 없다 이거야. 담 걸려도 침 맞으면 괜찮아져? 아 그래? 부왕? 근데 부왕 맞 부왕 뜨고 오면 그 모양이 남는 게 너무 살짝 나이 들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이게 부왕 좀 부왕 자국이 이제 뒤에 보이는 건 좀 오프숄더 입었는데 그 뒤에 부왕 자국 있어. 그러면 살짝 깰 깰 것 같아. <laughs> 그게 킥이라고? 부왕 부왕 부왕. 아 아 아 아 아. 아 목에 담, 아. 아야, 아, 담, 아. 아, 담, 아, 담, 아. 아, 아, 담 너무 아파. 에? 가지 볶음. 아! 아! 방금 담 개 아팠음, 뭐임? 으, 누가 내 모가지를 잡고 조립하는 느낌이었어. 어. 아, 으악, 너무 아프다. 아, 이거 어떡해? 아, 이거 왜 이렇게 아프지? 아, 이거 살짝 그 내 방금 전에 내 목뼈가 계단 모양으로 슥슥 슥 하는 그런 느낌 났어. 아파. <laughs> 아, 누가 뭔가 귀신이 붙어서 내 몸을 목을 재조립하고 있나? 아, 뒷목을 내 뒷목을 재조립 중이신가? 아, 집에 파스가 없는데? 와, 이제 나도 이제 파스를 구비해놓고 살아야 되는 그런 나이가 된 거야? <laughs> 이제 나도 삼십 대가 되어버린 거냐고. <laughs> 안 돼. 아니 오늘 토크폼 괜찮은데 중간중간에 샤우팅이 할 것 같네. 사람이 목이 부러지면 죽는 거지? 아이아이아이야. 아이아이야. 집에 테니스공이 있을 리가. 폼롤러는 있는데 폼롤러로 하면 되나? 하긴 혼자서는 혼자서는 주무르는데 한계가 있으니까. 집에 폼롤러가 있어서 다행이다. 아까 엄마 왔을 때 해달라 그럴걸. 아. 아니요, 그 저기요. 아, 나 두 시간, 두 시간 채울래. 아, 그래도 방송 켰는데 한 시간 반은 좀 두 시간 해야죠. 아, 삼십 분만, 아, 삼십 분만. 아, 아우! <laughs> 아, 너무 아파. 파스는 필요 없어요. 네, 담이라면 고칠 수 있습니다. 괜찮다면 제가 해드릴까요? 자, 잠깐만. 목을, 아! 건드리는 거 좀. <laughs> 아! 아! 방금 또 찌릿했어. 저, 저 여기선 나왔는데 저 한번 뒤통수를 한번 뒤로 넘겨볼게요. 아! <laughs> 아! 하지만 뒤로 넘길 수 있는 각도가 늘어났다! 하지만 아프구나! <laughs> 아니 이렇게 하면 낫는데 낫는데도 이렇게 해보면 너무 아파요. 아! <laughs> 아, 아이테야, 아이테야 만원 고맙다.
담 풀리면 만원.
아니 진짜 내가 그런 이거 뭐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나도 풀리고 싶은데 이미 만 원 주고 안 풀리면 만 원 이러네. 폼롤러? 기다려봐. 이거 가져와 볼게. 만 원은 못 참지. 희태가 이거 싸줬으니까 희태 만 원 또 뜯어보자고. 기다려보세요.
잠시 후.
우와. 이야! 와! <laughs> 와! 잠깐만, 이거 밤에 이거 하는 게 맞아? 아, 누르니까 너무 아픈데 이거 맞아? 아! 아! <laughs> 아, 이거 맞냐고! 아, 이거 이거 하면 낫는 거 맞아요? 아! 아, 진짜. 아, 예. 아! <laughs> 아, 이거 내 무게로 이 폼롤러를 누르는 게 맞나 모르겠어.
아! <coughs> 으아! 와, 방금 진짜 아팠음. 어, 너무 아프다. <laughs> 아, 내 몸에서 나가라. 썩 물러거라, 악귀야. 내 몸에서 나가라. 내 몸에서 나가라. 썩 나가라, 이 악귀야. 아! <laughs> 다시는 인간의 몸을 탐하지 않을 테니 제발. 아! 진짜 내일도 정 안 되면 내일 내일은 내가 볼 때는 선거일이라 연 한의원 찾기가 어려울 것 같고 수요일 아침에는 갈만할 듯. 한번 찾아볼게. 주변에 연대 있나. 오케이, 저 가볼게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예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이뽀 유튜브.